반갑습니다. 오늘 묘 심기. 자, 어린 묘는 방향성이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몰아붙여서 심는 거 아닙니다. 몰아붙여서 심는 거 아닙니다. 자, 오늘 묘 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묘. 야, 이시, 뭐, 있나. 자, 봅시다. 어린 묘 심기다. 이건 워라스베치 유묘입니다. 그래서 전 조금 적당히 좀 와서 그리 크지 않은 화분에 심을 작정인데, 물을 조금 일찍 좀 자주 줄 수 있으면 참 좋으련만 그게 잘 안 되네요. 그래서 화분 고민이 있습니다. 화분 고민이 있습니다. 난을 한번 끌어 볼게요. 자, 우리 집에 와서 새로 이제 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 이리 두터워서는 안 된다. 이 좁은 작은, 일단 그마이 큰 데다 심으니 많이 힘이 안 되죠, 안 돼. 자, 뒤쪽에 탈수가 있는 놈은 끊어버려요. 끊어내고, 그러니까 뿌리가 제대로 안 돼. 흔들, 흔들, 흔들 하니까 뿌리도 잘 안 내릴 것이요. 또 큰 분에 적응해야 되면 뿌리가 분백이 붙어야 안정이 되죠, 그죠? 수태를 어쨌든 화분 큰 데다 심어가지고 그리 변하는 게 아닙니다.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았다. 요거는 아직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는다. 사실 분주를 하면 사방팔방에서 튀어나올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 심습니다. 가운데 심어서 작은 묘들은 뭐, 자, 마감 PK 4알 정도 박아 놓겠습니다. 아래쪽에 좀 박겠습니다. 자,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는 묘는 가운데 심는다. 묘를 한쪽에 붙여 심는. 그럼 나중에 또 이 한쪽이 치여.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분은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확장할 겁니다. 분이 조금 깊네요. 조금 깊습니다. 근데 밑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위쪽보다는 분의 옆쪽, 옆면으로 통해서 물이 내려갈 수 있도록 옆쪽을 살짝 살짝 찔러줍니다. 그러면 그쪽은 물이 딱 고이면서 옆으로 내려간다 이 말이지. 묘심기 참 요즘 많이 가르쳐준다. 자, 방향성이 흔들거리잖아요. 절대 안 된다. 흔들리면 뿌리가 안 나와요. 그래서 올 때 그 모양 그 꼴이 됐는데 이제 언제 일주일 만에 뿌리가 쑥 내렸죠. 옆으로 대각으로 찔러서 그래 힘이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자, 링을 이렇게 만들어서 한동안 흔들리는 걸 안 흔들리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뿌리가 옆으로 쑥 해서 딱 안착이 돼야 그때부터 뭘 한단 말이지. 그때부터 말 알아야 말이지. 자, 이렇게 되면 고형비료는 심지 않습니다. 자, 이건 오스모코트인데 겨울에 뭐 안 준다 하지만 저 줄랍니다. 자, 분벽을 따라서 분벽을 따라서 윗부분에 이렇게 좀 고르게 분벽을 따라서 뺑 한 바퀴 돌아줘. 이렇게 심어 놓는 거죠. 잘 오다 놔야 된다. 그러면 분벽에 다 닿고 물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고 비료기는 밑으로 끊임없이 내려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표현은 뒤쪽에 뽑아놔서 앞쪽으로 안쪽에 깊숙이 쑥 넣어 놓습니다. 자, 이건 바이러스 같지 않습니다만은 좀 그래요. 뭐 상태가 안 좋았다. 상태가 안 좋았다. 이 품종이 이런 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있어서 뭐 좀 깨름직했지만 뭐 샀습니다. 마금 PK 뭐 선알 네다섯 알 넣었고 작은 분에 넣었습니다. 내년까지는 충분히 자라야 이 분을 탈출할 정도 돼야 그때 하지. 이렇게 초장부터 큰 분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큰 분 차이 많이 나잖아요. 그죠? 여기서 꽃피겠다 이게. 자, 하나 심어봤습니다. 예. 어린 묘에는 HB101을 많이 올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단단해지거든. 계속 주면 난이 안 크고 쫑친다. 쫑쳐. 이 보시면 병에서 나올 때 요 정도 되는, 이 정도 되는 놈 나온단 말이에요. 이 정도 되면. 병에서 이 정도만 되면 나온다. 이게 병 밖에서 첫 잎 나온 이 옆에 그렇게 된 거죠. 병에서 이 정도 되면 이제 끄집어내기 시작하죠. 손가락 한 마디. 사실 이 정도로 어떻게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 정도 되면 살아날 수도 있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묘를 사다 보면 3개, 4개씩 막 들은 놈이 있어. 3개, 4개씩 들은 놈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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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 무슨 뜻일까요? 재수, 재수.
싹 끌어서 낱개로 심어, 낱개로. 어차피 한 나로 연결이 제대로 되어 있지 못하다면 서로 한 화분 안에서 경쟁합니다. 경쟁. 그러니까 종이 다르면 그 경쟁이 더 심화되고 같은 몸에서 분리되면 조금은 덜한데 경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 각자 작은 화분에 앉아 있어 가지고 자기 바운더리를 쳐야지. 자기 바운더리 쳐야 돼. 가까이 있으면 매일같이 뒤다보고 물을 조금씩 조금씩 주고 하면 여기서도 슈팅 된다. 이거보다 더 험하게 말라 비틀어진 놈도 다 주인 정성 나르기 나름에 살아나더래. 예전에 해보니까. 그래서 1년 정도 여러 가지 이제 요가 밥이 많으면 나누어서 경쟁을 하지 않도록 키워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돼? 1년 정도 키워가지고 파는 거지요. 파는 거지. 뿌리색도 좀 보고 이것저것 보고, 응? 다르면 가져 있어 보고, 같으면 파는 거죠. 그죠? 5만원에 사왔으면 그 정도 크기 그래가지고 얼마 받나 딱 보고 25,000원, 3만원. 그러면 5만원에 3개 왔으면 그 이익 아니야. 이익 완전 이득이지. 그죠? 묘는 하나하나 품실이 다 있어야지. 왜 이걸 갖다 2개, 3개씩 심느냐 하면 묘가 약한 묘면 2개를 심습니다. 2개를. 2개를 심어요. 그래 하나 죽어보면 하나라도 하지. 안 그러면 분갈이 또 해야 되잖아. 그래서 약한 묘는 2개, 3개씩 심고 단단하고 야무진 놈은 하나만 딱 심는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래 안 되겠어? 뭐 생각해 보세요. 아, 심었는데 죽으면 부수고 다시 끄집어내면 그 숫대 다시 사용하려면 힘들잖아. 그래서 작고 약한 묘는 2개, 3개씩 심는다니까. 그 세상 그 가타는 이치를 파악을 못하고 헤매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
아니, 알맹이 숫자만 많으면 좋을 줄 알아요. 개수만 많을 뿐 약한 게 여러 개 있으니까 또 약한 것들이 경쟁하면 죽지 뭐. 밥이 많이 준다고 좋아할 게 아니다. 똘똘한 거 하나, 똘똘한 거. 그죠? 똘똘해야 된다, 똘똘. 자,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아서 이렇게 했고, 보시다시피 수태는 방금 전에 물을 줬기 때문에 촉촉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보통 이 정도 이리 되면 한 3일이면 마릅니다. 3일이면 바짝 마르기 때문에 물을 자주 줘야 되죠. 겨울이라고 너무 말리면 좋지 않습니다. 이 신화가 자라면서 뿌리가 다는 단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에너지 소모가 있고 힘들지 싶습니다. 야는 자주 못 오니까 물을 좀 더 줬으면 하지만 지금 한참 발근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습하면 뿌리 끝이 손상되니까 마르더라도 그냥 두겠습니다. 난이 죽을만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 중입니다. 잎을 하나 잘라버릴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그러면 광합성 능력은 떨어지지만 약한 뿌리가 먹여 살려야 될 잎장 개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또 일장일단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고 좀 건조가 좀 덜하고 햇빛이 너무 강하지 않은 쪽에 두어볼 작정입니다. 자, 유묘들은 작은 분에 심고 물을 자주 줘야 된다. 작은 분에 심고 물을 자주 줘야 된다. 그리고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은 묘들은 가운데 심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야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자, 이거 와서 찌끄러기 똘망이 졌긴 합니다만은, 분이 작죠? 분이 작다. 분이 작아서 자주 마르는데 힘들죠.
이제 이럴 때 이제 그래서 작은 분에 심고 물을 자주 주고 액비를 해서 난이 빨리빨리 클 수 있게 된다. 어차피 1년에 분갈이 2번 정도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1년에 한 번 정도가 아니고. 그래서 작은 묘를 기르실 때는 염해 축적에 대해서 고민 안 하셔도 된다. 왜? 금방 또 큰 화분에 더 큰 쪽에 넘어갈 것이므로, 그래서 일단 작은 화분에 넣어서 빽빽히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들은 묘가 아니죠. 묘가 아닙니다만은 힘 좀 쳤습니다. 꽃잎도 보이고 대주로 갈 형상이 있어요. 대주로 갈 형상입니다. 자, 15분이네요. 15분. 자, 자그마한 거 유묘 심고 분갈이 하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큰 분에 실려오면 작은 화분에 그대로 빼서 뿌리 털지 마시고 그대로 심으시죠. 묘 심는 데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취미 되시고, 예. 이 오스모코트는 얼마짜리지? 13, 13, 13 8, 9개월용 장기 용출용입니다. 아마 다음 난이 완전히 뿌리를 내려서 조금 큰 데로 옮기기 전까지는 뭐 시비를 추가로 이게 시비를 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용수도 잘 안 됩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참, 이거 3개월용 이런 거 있습니다. 3개월용 너무 많이 빠져서 뿌리 손상 옵니다. 0.5g 정도, 0.5g 정도 넣으시면 된다. 자, 오늘 HB101을 몇 달 올렸으면 했는데, 그것도 아직 뿌리가 시원찮아서 자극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 자, 분갈이 하고 나서 보셨죠? 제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던 걸 큰 분으로 옮겼는데, 그러면서 뿌리가 녹아 있어요. 녹아 있는데, 제가 이제 순화 단계에서 넣어서 그렇게 됐는 건지 또 그 위에서 옮겼는지 모르겠지만 뿌리가 안 돌고 뿌리가 썩어 있죠. 새로 뿌리가 내리고 있는 단계입니다. 보통 보면 분갈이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또 내지는 화분이 너무 크면, 그죠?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습했다 보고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귀화대 일기 좋아요, 구독 당부드립니다. 당부 부탁드린다 해야 되지. 그죠?